필름 카메라의 가이드레일은 필름이 정확한 필름 평면에 고정되도록 안내하는 매우 정밀한 금속 구조물로 필름 게이트 주변에 길게 배치되어 필름이 지나가는 위치를 규정한다. 이 레일은 필름이 위나 아래 혹은 좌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경계를 만들어주며 뒤쪽에서 앞판이 필름을 밀어주는 힘과 함께 작동해 필름이 완전히 평평하게 유지되도록 만든다. 필름이 평탄하지 않으면 초점면에서 벗어나 사진 전체가 흐릿해지기 때문에 가이드 레일의 역할은 필름 해상력과 초점 정확도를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 또한 레일은 필름이 이동할 때 일정한 경로를 유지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프레임이 기울어지거나 필름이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을 막아준다. 가이드 레일의 표면은 필름이 직접 스치며 지나가기 때문에 매우 매끄럽게 가공되어 있으면 만약 이 부분에 먼지나 산화, 미세한 손상이 생기면 필름에 스크래치가 발생하거나 이동이 걸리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 35 카메라에서는 레일이 특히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고 중형 카메라에서는 프레임 크기가 커 필름이 더 쉽게 휘기 때문에 레일과 앞판의 텐션이 더 중요하게 작용한다. 대형 카메라의 경우 필름이 릴 방식이 아닌 시트 필름이므로 카메라 본체보다 필름 홀더 내부 구조가 평탄성을 담당하지만 기본적인 원리는 동일하게 유지된다. 결국 가이드 레일은 단순한 금속 홈이 아니라 필름의 위치와 평탄성을 결정하는 필수적인 정밀 부품으로 촬영 품질을 좌우하는 핵심 역할을 한다.